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뽕숭아학당 68회는 임영웅, 김희재가 참여한 마지막 회, TV조선으로부터 공식 작별 인사는 없다. 임영웅 팬 분개 너무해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가수 임영웅과 김희재가 TV조선 뽕숭아학당 예고편에서 사라졌다. 앞서 두 사람의 하차설이 제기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완전히 자취를 감춘 것이다. 1년 넘게 동고동락한 임영웅과 김희재는 마지막 인사도 없이 시청자들과 작별할 위기에 놓였다. 지난 29일 방송된 뽕숭아학당에서는 탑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서로의 행동을 예측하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하지만 이날 방송 말미 공개된 예고편에선 임영웅과 김희재의 모습을 볼 수 없었다. 강원도 정선으로 떠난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현윤성의 모습만 확인 가능했다. 제작진은 동원이의 과제를 위해 뽕사가 나섰다는 자막을 통해 이외의 출연자는 없음을 강조했다. 지난달 30일 종영된 사랑의 콜센타는 TOP6가 시청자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인사로 한 회차를 꽉 채웠다. 다시 들려주고 싶은 노래, 가장 행복했던 순간 등을 언급하며 지난 날을 회상했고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아름답게 물러갔다. 뽕숭아학당이 예고도 없이 일부 출연진을 쏙 뺀 것과는 대조된다. 이에 대해 한 관계자는 뽕숭아학당 제작진도 임영웅과 김희재의 마지막 녹화날 시청자들에게 전하는 인사가 담긴 인터뷰를 촬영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했다. 하지만 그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마지막 출연분에서 인터뷰를 내보내지 않았다며 추후 방영될지도 미지수라고 설명했다. 그간 TV조선은 미스터트롯 TOP6의 위탁 계약을 맡았던 뉴에라 프로젝트를 통해 이들을 적재적소에 데려다 썼다. 편성표만 봐도 매주 TOP6를 앞세운 두 개의 프로그램을 1년 넘게 방영했을 정도로 적극 활용했다. 이에 TOP6는 자신들을 발굴하고 키워준 TV조선에 보답하기 위해 열심히 노래했다. 임영웅은 과도한 스케줄 탓인지 간혹 좋지 않은 목 상태로도 최선을 다했다. 김희재는 뽕숭아학당 녹화에 참여했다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기도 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어떠한 소회도 밝히지 못하고 물러났다. 분명 두 프로그램 사이에는 종영과 일부 출연자의 하차라는 차이점은 있다. 하지만 뽕숭아학당 시작부터 함께한 임영웅과 사실상 고정 멤버나 다름 없던 김희재의 공헌도를 고려하면 하차 소감 정도는 시청자들에게 전해야 마땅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박수는커녕 언급조차 없이 프로그램을 떠나게 됐다. TV조선은 계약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한 파트너에게 마지막 예의를 지키지 못한 셈이다. 이러한 행태가 권력을 가진 방송사의 횡포는 아니었는지 스스로 돌아볼 때다.